드래곤과 품바의 드래곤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 점프맵을 해볼 건데, 자, 오늘 최준호님이 없죠. 자, 최준호님이 오늘 늦었어요. 아, 진짜. 네, 최준호님 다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오늘은 최준호님과 함께 점프맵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Let's get it!
드디어 좀 이거는 그냥 뭐 쉽죠? 우린 고수기 때문에.
아, 허, 허. 이것도 은근.
어차피 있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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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올라가자. 하나, 둘, 셋.
조심해.
이야! 야, 오징어 게임 뭐지? 이거 네모인가? 어, 내가 세모다, 세모, 세모.
세모, 세모. 뭐야?
뭐야?
오징어 게임
오, 오징어 게임 뭐야? 그죠? 전화번호다, 이거. 어? 1, 2, 3, 4, 5, 6, 7, 8. 어.
기다려 줄게요. 다음 칸에서.
야, 먼저 가세요. 정갈 수 있습니다.
먼저 가세요.
네, 지금 왔어요, 저도. 어, 빨간색?
근데 이거 안 죽는 거네, 쪽에.
오, 그래. 오, 좋네, 이 게임.
이 게임 재밌네요. 뭐.
이 오징어 게임, 그리고 홍보? 예. 오징어 게임은 홍보 안 해도 되겠지. 어차피 애들이 다 알아.
여러분, 오징어 게임 유행이.
네. 예. 요즘 또, 제가 진짜 깨지는 거 아니겠지?
아닙니다.
그치? 만약에 진짜 반째로 깨지는 거 있었으면 나 진짜.
와, 그거
야, 야, 영희님, 진짜 영이야. 영이야. 아, 영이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에 참가를. 아! 안녕하십니까?
화장실 좀 보내달라고.
우리는 까무잖아. 오케이.
기다려줄게.
야! 아, 나,
그거 조심해야 돼. 밑에 갔을 때 바로 점프하세요. 최준아님.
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괜찮아? 많이 아팠어? 오, 왔습니다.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이거 너무 쉬운데요?
어쩌저쩌저.
너무 쉬운데요?
A, B, C, D. 맞나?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게임인데, 오, 이런 것도 있고. 어, 가자, 저.
가자.
가자!
일자도 안 줬다.
가자. 됐다,
같이 죽었네요.
같이 죽었네요. 어우, 야. 야, 이렇게 죽은 것도 인연이다, 야.
인연입니다.
됐다,
후다닥.
뭐라는 거지?
후다닥, 후다닥이라고 말했습니다.
후다닥.
천천히 와주세요. 오케이.
앉아.
고고, 레버.
저리 가자.
야싸. 어?
왜?
너무 쉬운데?
아. 너무 쉽.
여러분, 이거 애기용 아닙니까? 애기용, 애기?
이런 거는 기본인데. 신호등 나오는
저기요.
네모.
노란색이야, 노란색. 노란색.
아, 초록색인데요?
<laughs>
소주 딱? 어? 그럼 청은 오빠가 아닙니까?
빨간색.
아씨, 노란색이라 했는데.
오케이, 초록색이었고요.
초초초?
야, 우리 다 틀렸어.
네, 죄송합니다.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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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내가 이거는 이걸 봐봐야 되는 거야? 빨간색 봐봐야 되지. 빨간색 나 받고 있는 거야, 지금.
빨간색이에요. 이거 드릴까요? 지우고
아우, 아우, 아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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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기다려주실 거죠?
기다려 줄게요.
어, 잠깐만, 나 로벅스.
타타타타 피.
못 하죠, 못 하죠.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얼마니?
오메.
이 자식아. 어, 오.
자, 하나, 둘, 셋.
안 갖고 내.
우와!
어, 어!
원래 떨어지게 만든 거나, 제작자가?
잠시만. 어, 짜증나네, 잠깐.
어!
아, 저기요.
기다려주세요.
저희 사이에 그런 거 없습니다.
아, 뭔 소리예요? 제가 아까 전에 기다려줬잖아요.
예!
죽어라.
알았어, 기다려줄게.
안 기다려준.
어, 야, 저기 앞에 땅 너무 쉽다. 그냥 나 먼저 가있게. 야, 야, 이 정도. 야, 그래, 이 정도 그냥 가.
여러분, 이거는 저희 누워서도 합니다. 아, 이건 기본인데, 가사. 어, 뒤에, 뒤에! 점프해야지, 이거 빨리 올라가.
이거 어떻게 가는 거니, 너? <laughs> 야, 맞아, 맞아! 우와, 아이고.
10년 감수.
이거 뭐, 스무스하게.
아, 노래도 오징어 게임이라서 무서워.
그렇게,
빨강색.
수입.
어이구, 어이구, 어, 죽을 뻔했다. 와. 아! 죽을 것 같. 최준영님, 저 죽을 것 같다 이러니까 진짜 죽었어요.
네. 혹시 어디 죽었?
왔어요. 이거 M&M이다. 맛있겠다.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여기 상금, 내가 여기 상금 다 털어갈 거야.
450, 456. 내가 400!
최준영보다 먼저. 아! 내가 먼저. 456억 내 거야.
아!
내 거야. 아!
먼저 가주세요.
아니 뭐야 이거 잠시만. 야, 이제 뭐야 이거. 야, 야, 야.
야,
야, 회전 회오리 이러는데. 예, 지금 빠요.
와!
떨어졌지?
들었어?
우와! 우와! 한 번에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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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가야 되네.
룰루루루루. 선생님 오세요. 저 먼저 갔을게.
어?
네, 걷게 되네. 이것도 그냥 가운데로 생각하지만. 저 조인스.
우와, 다 했다. 이건 누워서 떡 먹기입니다.
괜찮아? 최종님 어딨어요?
뒤에서 지금 오고 있는 중인데. 누가 죽은 것 같은 초록색이다.
아, 얘 빨간색이다, 싫어. 빨간색이야.
아씨, 아니잖아.
또? 야, 최면을 거는데, 이거?
초.
최면을 걸어요, 이거.
초. 이건 너무 아니네.
와, 뭐야, 팝이, 이 사람 유행을 좀 아시네. 뭘 좀 아시요.
예. 팝이 근데 왜 동그랑한 기분이죠? 와,
아, 저기 돼지저금통 있는데, 아.
돼지저금통 유튜브 아닌가요? 자, 남자. 이거. 가만히 있다 또 도질 뻔.
어! 안 돼!
저도
네, 여러분들, 깼어요!
기다려주세요. 저도 곧 다
예, 여러분! 예, 잠시 최대한, 왔군요. 여러분들, 잠시만, 시간이 한 3분 정도 남았으니까, 이거 무지, 이거 있네, 이거.
왔습니다. 한번 우리 놀아볼까요?
아, 네, 저들.
우리
양탄자 타고?
한번 이따가 여기 한번 가볼까요?
네, 가자, 일단. 일단 빨리 빨리 구경하자, 일단.
일단 맵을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은 해봐야 되니까. 양탕자 보호예.
이 사람 있었는데, 아닌가?
야, 뭐야? 돼지 저금통 있는데?
뭔 소리예요?
진짜요?
어딘데요? 봐봐요, 어디예요?
우리 도착한 곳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봐요.
뭐지?
오른쪽으로 쭉 가요.
어디 계신 거예요?
아, 갈게요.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설마 이 돼지덩어리 있는 이 섬만 하시는 건가?
네. 여기, 이 돈은
진짜 돼지 저금통이네. 진짜 돼지 저금통이네.
돼지 같은 놈. 어!
돼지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여러분들, 욕은 하지 맙시다. 네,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